루루? 루루 이리 와. 부엌 말고 이쪽으로 와야지. 어, 추추가 올 거예요. 루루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냐미 냐미. 루루 이리 오세요. 이리 올라오세요. 이쪽으로 와. 됐다. 루랑이 올라오세요. 자, 잠깐. 자, 이제 올라가. 여기. 으이. 아니, 오늘 몸무게 재는 날이에요. 자, 짠. 어디 보자, 우리 루랑이 몸무게 이 점 구! 이게 뭐야? 어? 루랑이, 루랑이 맞아 이거? 이렇게, 이렇게 똥똥해질 수가 있어? 애기들 간식이랑 훔쳐먹고 얌얌이 먹었는데 안 먹은 척 해가지고 이 점 구 킬로그램가 되었구나. 루랑이 다이어트 해야 되네. 어? 영 점 일만 빼야겠다. 영 점 일만. 이 점 팔까지 빼야 돼요. 이 점 칠오나. 다 끈 거예요. 그래. <laughs> 박사님 몇 킬로인가 한번 재봐야겠다. 박사님은 으쌰. 짠. 사 점 이육. 음, 박사님 무난하네. 회장님은 으쌰. 짠. 사 점 일공. 닭고기 같아. <laughs> 우리 추추 몸무게 재보자. 짠! 이 점 육이에요. 루랑이 추추보다 많이 나가잖아. 이거 어떡할 거야? 우리 라라가 이 점 구구나 돼? 삼 킬로그램인데 이제? 우리 라라 이제 삼 킬로그램인데 어떡하지? 사 점 구. 요 정도면 날씬하고 멋진 고양이지. 어, 살쪘어. 응. 이 점 구사? 루랑이랑 <laughs> 몸무게가 똑같잖아. <laughs> 루랑아! 엄마 고양이랑 몸무게가 똑같아, 셋이. 이 점 구 클럽이에요. 어떡하지? 일 호 몸무게. 엄청 몸무게 불었네. 두 배가 됐네. 이 호 몸무게. 자. 아이고, 한참 작네. 칠십, 팔십, 영 점 칠구, 영 점 팔공이네. 키도 좀 더 작더니.
디디, 우째 몸무게.
세상에, 어떻게 오 점, 오 점 구삼이야. 다리가 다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꼬랑지도 안 들어갔고. 일단 오 점 구이? 꼬랑지 일부러 빼는 거야? 오 점 구인데 육 킬로그램가 다 됐는데 우리 애기 어떡하지? 털무게예요? 우리 애기 털무게야? 털돈이라서 털무게야? 운동 좀 해야겠는데.
오호. 여기? 응. 응, 왜? 응, 뭐라고? <laughs> 나 진짜. 어. 그치, 여기 상자. 어, 이 뭐야? 어, 애기들 불렀어. 재밌는 게 나왔다고 같이 보래? 여기 상자. 물어 뜯는 거야, 보자마자? 십 밀리리터, 오십, 십오, 이십, 이십오. 얘는 얘 똑같네. 오 붙어 있네. 그러면 중간 사이즈로 해놓는 게 낫겠다. 뭐 몰려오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기다려봐. 이걸 켜서 그람수를 재야 된다고. 구 점 구. 아! 하지 말라고! 아니야! 얼마나 먹은 거야? 이게 이십사 그램, 삼십팔 그램. 이게 당신이 하루 동안 먹어야 되는 분량입니다. 칼로리가 높으니까 삼십팔 그램. 됐어. 이만큼. 됐지? 오십육 그램. 딱 요만큼이네. 어떡할 거야 우리 디디. 오십육 그램. 이거 하루 이거보다 훨씬 더 먹었었는데 배고파서 어쩌지? 디디가 이것만 먹고 견딜 수 있을까? 큰일 났네 우리 디디. 하나 둘 셋! 뛸! 어, 왜? 너도 하고 싶어? 자, 여기 달려가. 아니야, 왜 울었어? 루랑이 갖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? 치친 저기 캣닙 묻어 있었나? 왜 그러지? 하나 둘! 이야, 신난다. 우와. 하나 둘! 그렇지.
대단하다. 어, 이거 봐! 디디 달려! 하나, 둘, 샷! 아니야, 각도가 디디가 원하는 각. 어, 어떡해. 우리 둔둔이 둔실둔실해졌어. 디디 뛰자! 하나, 둘! <laughs> 한 번만 달려봐. 디디! 그렇지. 걸어가. 세상에, 어떡해. 걸어가. 우리 디디 걸어가. 우리 둔둔이 기운이 쏙 빠졌어요? 조금 놀았는데 너무나 힘들어?